소인 영비마마 엽소주께 인사드립니다.
자네가 바로 새로 책봉된 관여자인가? <laughs> 참 예쁘게 생겼네. 며칠 전에 몸이 아팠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괜찮은 건가?
마마께서 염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미 의관을 불러 진맥을 했고 지금은 별일 없습니다.
그러면 됐네. 자네 아버지 관직이 종사품 전위인데 자네는 궁에서 그냥 관여자라니 참말로 억울할 법도 하네.
마마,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저는 일반 가문 출신입니다. 다행히 궁에 들어와 폐하를 모시게 된 것은 전생에 쌓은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도 모자란데 어떻게 억울하다고 생각하겠어.
동생, 이보게나. 그대는 얼굴도 이쁘고 말도 이렇게 잘하니 폐하께서 좋아할 수밖에 없군.
그것도 겉과 속이 같아야 되는 거죠. 실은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까 걱정스러워요.
음식은 맘대로 먹어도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되지. 내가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직접 봤어?
우리 아씨는 절대 그럴 분이 아닙니다. 엽다부께선 애꿎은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국내 하인들이 언제부터 이렇게 버릇이 없어졌어? 상전이 말씀하시는데 감히 끼어들어? 역시 미쳤군. 이호 대군의 말이 맞아요. 당신 같은 사람은 정말 매를 맞아야 돼요. <laughs> 어머나! 너 이제 위아래도 분간하지 못하고 감히 나를 때리다니! 언니, 이것들 좀 보세요!
아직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벌써 손찌검을 하다니. 월수 덕분에 판이 또 크게 벌어졌구나.
비천한 노비 주제에 감히 윗전에 버릇없게 굴어? 언니, 인연을 절대 가만히 둘 수 없어요!
마마, 월수는 신녀의 노비입니다. 방금 부주의로 여번님께 버릇없게 굴었는데 신녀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동생이 이렇게 마음이 착한 사람인 줄 몰랐네. 아래 사람들을 이토록 아끼다니.
마마는 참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 그냥 반해버렸어. 멋져.
하지만
네?
아무리 착하다고 해도 도는 지켜야지. 너무 제멋대로면 황실 법도에 어긋나는 법이네. 자네에게든 월수에게든 좋은 일은 아니지. 알겠는가?
신녀, 마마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돌아가서 반드시 교육시키겠습니다.
잘못을 알고 있으니 2시간 동안 무릎 꿇는 벌을 내리겠네. 또다시 이런 잘못을 범한다면 그때는 가만두지 않을 거네.
마마, 2시간 동안 무릎을 꿇은 게 저를 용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를 좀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월수야, 그냥 말하게 놔둬. 괜히 똑같이 상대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 궁에서는 만사에 조심해야 된다고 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 그냥 한번 마음이 편하겠다고 함부로 행동하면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어.
명심하겠습니다. 앞으로 꼭 신중하게 행동하고 다시는 소주께 피해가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언니, 오늘 어떻게 왔어요?
동생, 오늘 기색이 좋아 보이는데 병이 거의 다 나은 모양이군.
월수한테 들었어요. 내가 아플 때 언니가 계속 와서 보살펴줬다고요. 정말 제대로 감사해야 되겠어요.
가족끼리 이런 말해서 뭐해. 괜히 서먹한 느낌이 드네.
역시 월수 말이 맞았어. 같은 다붕인데도 온 언니는 겸손하고 교양이 있고 그 옆 다붕과 비교하면 차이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언니, 계속 서 있지 말고 들어와 앉으세요.
오늘은 섣달 금음날인데 궁에서 이날만 되면 우린 오히려 한가해지니 정말 뭘 했으면 좋을지 모르겠네. 그래서 바둑도 둘 겸 동생을 찾아왔는데 어떤가?
언니가 이렇게 고상한 취미가 있는데 동생인 제가 당연히 함께 해드려야죠. 그런데 저 원래 손재주가 없어서 언니가 많이 봐주셔야 해요. 언니, 저 이겼어요.
평소에는 참 듬직해 보였는데 이런 하찮은 일로 크게 흥분하다니. 아, 나를 이기니 그렇게 좋은가?
언니를 이겨서가 아니라 언니와 함께 장난도 칠 수 있으니 너무 좋아서 그래요.
자네도 참 바보 같으니라고.
슝슝! 이 늦은 저녁에 폐하께서 신첩과 여기에 온 연유는 무엇입니까? 폐하께서 왜 말이 없으시지? 하늘이시여, 언제까지 이렇게 어색하게 바람만 맞게 될 거야.
미야, 자네 보고 있는 건가?
아, 폐하께서 또 재수 생각을 하고 있네. 폐하, 이 세상엔 팔왕비 외에도 수많은 여인들이 있습니다. 폐하의 인생은 마땅히 초나라 강산과 천하의 백성들과 함께여야 합니다. 팔왕비는 단지 폐하 인생에 스쳐가는 인연일 뿐 전부는 아닙니다. 지금도 아니고 미래에도 아닐 겁니다.
자네 선을 넘은 것 같네.
폐하께서 마음속 집착을 버리시고 다시 시작할 수만 있다면 제가 선을 넘었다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폐하, 신녀의 죄를 물어주십시오.
일어나게. 바닥이 차갑네. 자네는 참 배짱이 있네. 이런 말은 황후도 감히 못하는데 말이야. 참말로 과인이 미친다고 해도 그녀는 마음을 돌리지 않겠지. 괜히 웃음거리만 되고 말일세.
후휴. 폐하께서 납득이 되셨다니 너무 다행입니다.